우리 친구들 안녕. 오늘은 5월 30일 토요일 큐티아이 빌립보서 4장 12절에서 14절 말씀 함께 하나님의 일을 해요라는 이야기예요. 가난을 이겨낼 줄도 알고 부유함을 누릴 줄도 압니다. 배부를 때나 배고플 때나 넉넉할 때나 궁핍할 때나 어떤 형편에 처해서도 즐거워하고 기뻐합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그리스도를 통하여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필요한 순간에 여러분이 도와주어서 정말 고마웠습니다. 바울 아저씨의 이야기예요. 많은 사람들이 바울을 통해서 예수님의 사랑을 듣고 믿었대요. 바울은 예수님을 전하다가 어렵고 힘든 일도 많이 겪었어요. 그럴 때마다 빌립보에 있는 사람들이 바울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필요한 것도 마련해 주었대요. 빌립보 사람들의 기도와 응원 덕분에 바울은 힘을 낼 수 있었어요. 하나님의 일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의 기도와 힘으로 이루어진답니다. 한 주 동안 배운 말씀을 생각하면서 발자국을 따라가 보세요. 예수님의 겸손한 마음, 우리에게 하나님을 따를 수 있는 힘, 가장 귀한 보물인 예수님, 걱정 말고 감사의 기도를 드리자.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 함께 하나님의 일을 다 같이 도와요. 이런 말씀들을 배웠어요. 한 마음으로 기도해 볼까요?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저도 예수님을 알리는 힘에 힘을 모으고 싶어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에 함께 할 수 있는 믿음의 자녀로 자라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